아이한테 화내지 않고 큰 소리만 치지 않아도 아이가 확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런 부모 밑에서 아이가 어떻게 자랄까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훈육은 세상의 이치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세상은 내 맘대로 사는 곳이 아니잖아요. 아무 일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음.
우리가 정말 키우고 싶지 않은 아이예요.
네.
안 되더라도 해봐. 이게 우리가 키우고 싶은 아이잖아요.
그렇죠.
어떤 엄마는 내가 얘한테 격려를 해야지 싶어서 그런 애들이랑 사귀지 마. 넌 더 좋은 친구 사귈 거야. 뭐 이러면서 한다든가, 아니면 긍정적인 말 해주는 거예요.
음. 음, 네.
에이, 그 친구들이 그럴 리가 있겠어.
음.
네가 오해한 거겠지.
음.
그런데 이 말은요, 구체적인 가르침이 하나도 없어요.
음. 안녕하세요. 교집합 스튜디오 주단쌤입니다. 오늘 스튜디오에는요, 삼십 년 부모교육 전문가이신 임영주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멘탈이 강한 아이, 우리 학부모님들이 정말 바라는 그런 자녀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은데 멘탈이 강한 아이가 어떤 아이일까요?
멘탈이 강한 아이요. 할 게 뭔지 하지 않아야 할 게 뭔지 구분해서 하는 아이예요. 아이들 굉장히 욕구에 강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이걸 가르치는 도중에 부모님과 갈등 참 많잖아요.
그럼요.
뭔가 시도를 했는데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경우 우리 어른들도 많지만 아이들도 많거든요. 그럴 때 못해, 안 할 거야 이렇게 좌절하는 아이가 아니라 다시 시도하는 아이. 뭔가 친구 관계가 안 좋을 때 제 탓이야, 아니 내 탓이야 이렇게 누구 탓과 자기 자책하는 아이가 아니라 거기에서 객관성을 좀 파악하면서 어떻게 하면 관계를 잘 맺을까 아는 아이고요. 그리고 정서 지능이 높은 아이고요. 내가 이 자리에서 뭘 해야 할지, 그리고 어떤 걸 도와주어야 할지 이런 배려심 있는 아이고요. 그렇게 자기가 스스로를 성찰하면서 결국은 해내는 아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다 말하지 않았는데 여기까지만 듣고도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아니 저걸 애가 혼자 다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다가 열 살까지 키워주란 얘기 했는데, 아니 그렇게 어린 애가 어떻게 저렇게 완벽한 모습을 갖출 수 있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맞습니다. 멘탈이 강한 아이로는요, 부모님이 키워주시는 거라고 육아와 훈육을 통해 길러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국은요, 부모님의 몫이 굉장히 큰데 우리 부모가 부담을 갖자는 게 아니라요, 근본 육아로 이걸 접근하는 방법 펼쳐놨습니다.
멘탈이 강한 아이로 키우기 위한 첫걸음부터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말이 아이들한테 되게 많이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그래서 멘탈이 강한 아이로 만드는 마법의 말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게 뭘까요?
제가 우리 부모님들하고 상담하다 보면 어렸을 때 내한테 트라우마로 남았다는 그런 얘기들이 꽤 많은데 듣고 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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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하려면 제대로 좀 해. 그것밖에 못해. 이런 얘기들이에요. 근데 부모님들한테 물어보면 내가 언제 그런 말 했냐. 너는 왜 잘해주는 건 다 잊어버리고 그런 말만 기억하는지, 너는 클 때 뭐 속 안 썩였는 줄 알아?
음, 음, 음,
이러면서 부모님하고 다 큰 성인 자녀하고 이렇게 갈등이 많잖아요.
네.
멘탈이 강한 아이로 키우는 부모님의 마법의 말은요, 이만하면 괜찮은 거야 라는 부모님 나름대로 멘탈을 챙기는 말입니다.
음,
아이 멘탈 강하게 키우려고 하다가 부모님 멘탈 약해지는 경우 많거든요.
어, 네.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나 애 키우기 전에 이러지 않았어.
어, 네.
음. 나 이런 사람 아니었어.
많이 하시죠? 네. 맞아요.
정말 제가 많이 듣는 얘기인데요.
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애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얘기거든요.
음.
근데 객관적으로 들어보면 아니 부모가 애를 만들지 무슨 애가 부모를 그렇게 만들까? 부모는 다 알아요. 이 말이 얼마나 진짜인가를요. 우리가 아이 키우면서 안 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네.
그리고 잘 키우려고 할수록 애가 따라주던가요? 아니에요. 내가 잘하려고 할수록 아이는 나하고 어긋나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럴 때 부모도요, 아무리 멘탈 챙기려고 해도 주저앉게 됩니다. 그래서 이만하면 잘하는 거야 하고요. 지나간 육아 자책하지 않기. 그만하면 잘했던 거야 해요. 그리고 나니까 이만큼 했던 거야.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과거도 현재도 부정하지 않고 조금만 더 잘해보는 거야, 이런 거거든요. 이 말만큼 부모님 멘탈을 강하게 하는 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우리 안에 답이 있잖아요. 부모님께서 내 멘탈 먼저 챙기기. 그래서 그렇게 나를 좀 잘 추스렸으면 좋겠습니다.
멘탈이 강한 아이로 키우는 부모는 본인의 멘탈도 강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해주시기는 했는데요. 아이한테 화내지 않고 큰 소리만 치지 않아도 아이가 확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부모 밑에서 아이가 어떻게 자랄까요?
조절력이 있겠죠. 그리고 감성지능이라고 하죠. 정서지능이 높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할 때 상대가 싫어하겠구나는 최소한 알아야 되잖아요.
음.
네가 싫어도 내 맘대로 할 거야. 이런 사람은 어른도 부담스러워요.
음.
화내지 않고 소리치지 않고 부모님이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그대로 배워요. 부모가 웃어주면 아이는 느끼는 겁니다. 어? 엄마가 나 좋아하네?
음.
어, 내가 받아들여지고 있네? 어, 나 괜찮은가 봐. 나 좋아하나 봐. 나 사랑하나 봐.
음.
이런 걸 느끼는 겁니다. 큰 소리 치지 않고 화내지 않는다는 부모를 뛰어넘어서 아이에게 따뜻함을 주는 부모, 정말 온화한 사랑을 주는 부모, 아이가 그 사랑을 진심으로 느끼게끔 해주는 거 있죠. 부모는 다 사랑해요. 그런데 그걸 아이가 느끼느냐 안 느끼느냐, 이거는 내가 사랑해 하고 사랑을 느끼게 하는 거하고는 정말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화 낼 땐 내야죠. 하지만 정당하게 내면 되고요. 평소에는 정말 아이들에게 정서적인 저축을 충분히 쌓을 수 있는 부모는 아이에게 쓴소리를 해도 우리 왜 먹힌다는 말 있잖아요.
음.
부모 말이 들어가야 돼요. 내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듣다 보니까 화를 낼 때는 내야 된다. 단호한 훈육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요즘 부모님들은 애들이 너무 귀해가지고 <laughs> 우리 때도 안 귀했던 건 아닌데 요즘 부모님들이 조금 더 귀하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특히나 딸바보 아빠들도 많다 보니까 훈육 안 하고 그냥 예쁘게만 키우고 싶다. 이런 부모님들 되게 많으시죠.
아우, 핵심을 짚으신 거예요.
네.
요즘 부모님들이요, 갈등이 정말 많은 게 훈육에 대해서 반반의 마음이에요. 훈육이 혼내는 거 아닌 건 알고 계세요.
네.
그리고 훈육의 뜻도 저같이 훈육 전문가들이 가르칠 훈, 기를 육, 훈육은 가르쳐서 기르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계속 반복하니까 아 맞아, 훈육이라는 건 반드시 필요해. 이걸 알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동안의 우리의 육아관에 비춰봤을 때 내 마음에서 받아들여지지 않기 때문에 해야 되고 안 하고 싶고 이런 혼란스러움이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딸바보 아빠들 특히 애한테 훈육 한번 안 하고 키웠다는 말 하고 싶어요. 이 얘기하는데 그 말 자체에 뭐가 들어가냐면요, 훈육 이퀄 혼내기라는 우리의 무의식이 들어간 거거든요.
음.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훈육은요, 어떻게 가르치는 거냐면 세상의 이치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세상은 내 맘대로 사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사회적인 눈치가 있어야 됩니다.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요. 금연 빌딩에서는 금연해야 되는 겁니다. 규칙은 지켜야 되는 거고요. 다른 애 때리면 안 되는 거고요. 내가 화난다고 욕하면 안 되고요. 할아버지한테 발로 차면 안 되는 거고 남의 물건 가져가면 안 되는 거. 그런데 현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는 부모님밖에 못 가르치세요. 학교에서 훈육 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 이거는 뭐 깊이 있게 들어갈 문제지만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너무 귀하지만 귀하기 때문에 내가 가르쳐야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단호한 사랑이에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받아들여지고 따뜻한 사랑, 온화한 사랑 얘기했는데 온화한 사랑 한 개 가지고 절대로 멘탈이 강한 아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온화한 사랑과 단호한 사랑, 여기 앞에 단호함이 붙었는데 훈육할 때는 그러면 될까? 에이, 아빠 생각엔 안 될 것 같은데 내려와야겠는데, 이건 절대 훈육이 아니에요.
어.
아이들은 자기한테 부탁하고 애원하면요 혼란스러워요. 이게 뭐지? 그러니까 아이가 같이 장난하는 거죠. 안 내려가는 거죠. 안 다치죠. 뭐 이러면서 아빠들은 고민하는 거예요.
음.
마음 먹고 훈육을 했더니 아이가 오히려 장난을 하더라.
음.
그럴 때는 어떡하냐면 어릴수록 행동으로 안아서 내리고 그 다음에 저기 올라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행동과 언어로 같이 훈육해야 되는데 그때는요 아무리 사랑스러워도 웃음기를 가시고 어떤 표정이어야 하냐면 엄격한 표정이라고 하는데 무서운 표정 말고요.
음.
좀 무표정이 좋습니다.
음.
올라가면 안 되는 거야. 위험해. 근데 또 여기에서 올라가면 다치지요. 콩콩콩콩 뛰다가 넘어지면 아야아야 하죠. 그럼 병원 가죠. 이런 과장된 거 필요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애들은 그럼 이렇게 맞받아칠 거예요.
어.
안 떨어지죠. 안 다치죠. 그러면 올라가도 되나? 뛰어도 되나? 아니거든요.
네.
뛰지 않아도 다치지 않아도 안 해야 할 것은 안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올라가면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안 돼가 없는 육아는요, 아이의 인생을 안 되는 게 많은 인생으로 만든다라고 아주 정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음. 어, 네.
정확하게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게 사랑이거든요.
그러면 이 말씀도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이들이 부모한테 주로 많이 듣는 말들 있잖아요. 어느 가정이나 이런 스타일의 말을 듣는 아이들은 자존감도 높고 멘탈도 높다라고 하면 어떤 말이 보통 있을까요?
부모님들 말 중에서는요, 결과에 대해서 은근히 압력 주는 말이 많아요. 알고 계세요. 특히나 이런 방송 보시는 분들은요, 이미 육아를 잘하고 계시는 분들이 더 잘하려고 보시는 거거든요.
맞아요.
잘하고 계시겠지만 우리 말 속에서 혹시라도 결과 중심의 말을 하는 건 아닌가라는 거 돌아보셔야 되는 거고요. 늘 제가 강조드리는데 과정에 만족할 줄 아는 아이가 결과도 잘 낸다라는 거, 좀 아이러니 같지만요, 결과 칭찬과 과정 칭찬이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실 거예요. 멘탈이 강한 아이로 키우려면요, 굉장히 중요한 게 과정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네가 이만하면 과정에서 배운 게 있을 거야 라는 얘기를 듣고 자라고요. 그리고 너니까 이만큼 한 거야.
음.
사람이 자기에 대해서 비하를 하고 자기 부정을 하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내가 결과를 잘 못 내면 어떡하지? 내가 그래야 인정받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 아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 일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음.
우리가 정말 키우고 싶지 않은 아이예요.
네.
안 되더라도 해봐. 이게 우리가 키우고 싶은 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가정에 대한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너니까 이만큼 한 거야 라는 거 하고요.
음.
자존감 말씀하셨잖아요. 자존감 높이는 부모는요, 엄마 아빠는 너가 어떻든 내 편이야. 그래서 편이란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음. 음.
세상에는 내 편이 있다는 거하고 나한테는 아무도 없어 이렇게 느끼는 거하고는 너무도 큽니다. 어른들한테도 내 편이 있으면 굉장히 좋잖아요. 그리고 우리 가까운 사람, 사랑하는 사람하고 싸울 때 자긴 도대체 누구 편이야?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전 유치하게 들리지 않아요.
음.
왜냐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본능이거든요.
음.
그래서 엄마 아빠는 언제든지 너랑 말하는 걸 좋아해. 특히나 아이가 밖에서 힘든 일 겪었을 때, 그래서 좀 무서운 아이가요, 스스로가 자기를 주저앉히는 아이예요. 그래서 그런 것이 습관이 되기 전에 부모님께서 아이에게 정말 연습하셔서 들려주셔야 되는데, 아니 뭐 그런 걸 연습하나 그러는데 연습 안 하면 이런 말이 나와요. 좀 더 노력하면 되지. 엄마 아빠가 너한테 뭐 부담 준 거 있어? 언제 그렇게 엄마가 너 백 점 맞으랬어? 일 등 하라고 그랬어? 아니잖아. 왜 자꾸 너 스스로가 너를 괴롭혀? 이렇게 말해요.
음.
근데 부모님은 이렇게 말하면서 얘를 주눅들게 한다고 생각 안 하고 이게 나름 격려하고 위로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것도 못 견디면서 뭘 하냐 이런 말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엄청나게 콕콕 화살을 꽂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해야 되는 이유는 부모라면 아까 같은 말이 속상한 나머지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에 하는데 거기엔 위로의 성격이 들어있는 게 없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연습하냐면 배운 게 있을 거야. 엄마 아빠는 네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아. 이런 얘기 해줘야 됩니다. 근데 조심할 말은요, 다시 해보자 이런 말이에요.
음.
이게 말투에 따라서 뉘앙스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고요. 또 아이마다 그만하면 괜찮은데 만족 못하는 아이가 있어요.
네.
성향상.
네네.
그런 아이들은 아니야 됐어, 뭐가 된 거야 이게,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부모님 입장에서 쟤 왜 저러니 하는 생각이 들더라도 더 위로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럴 때는 어떤 말보다는 이렇게 안고, 네 맞아요.
안아주고.
그러니까 열 마디 말보다 황금 같을 때가 스킨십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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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 깊이 껴안아 주면은 뭔가 부모님께서 말하지 않는 그 모든 것을 아이 스스로가 그 안에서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나 아우 나는 연습해도 저런 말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든다면요, 일단 아이 안아주세요. 그리고 금방 안았다 놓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냐면 깊이 안으면 삼 초 이상은 가거든요. 그리고 머리 이렇게 좀 쓰다듬어 주시면서 아이에게 생각할 시간 주면은, 아 엄마 아빠는 진짜 나를 믿는구나. 그냥 무조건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너는 가정에서 충분히 열심히 했어 라는 말이 그냥 거칠의 말이 아니라 진짜 날 믿는구나 이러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자기 인정으로 돌아서요.
음.
그래서 아까 제가 긍정적 정서 얘기했잖아요.
음.
이런 긍정적 정서는 다시 해보는 용기를 주는 거고, 어떤 일에서 결과에서 얻지는 못했지만 내가 거기에서 성취하는 동안에 뭔가 얻었을 거야 라는 것들을 정말 아이 스스로 느낄 수가 있어요. 아이지만 아이 나름대로 차곡차곡 배워나가는 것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표현하는 게 어렵다고 하신 분은 아이한테 물어보세요. 너가 좀 생각만큼 못했을 때 엄마가 어떻게 말해주는 게 좋아?
음.
심지어 훈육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가 이런 거 꼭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 근데 엄마가 좋게 말했는데 네가 자꾸 안 들어? 그럴 때는 어떻게 말했으면 좋겠어?
음.
그랬더니 애가 그러더래요. 소리만 지르지 마 이러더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엄마가 얼른 소리 안 지르고 말하면 그러면 말 들을 거야? 그랬더니 아이가 응 그러더랍니다. 근데 이후에요, 정말 침 한 번 삼키고 침착하게 얘기하니까 아이가 예전보다 훨씬 받아들이는 것이 달라졌다는 얘기합니다.
음.
그렇게 우리 아이들 자존감 높이는 거고 멘탈 강한 아이로 성장시키는 거라고 생각해요.
마지막 질문 좀 드려볼 텐데요.
네.
우리 아이들 인간관계도 사실 되게 신경 쓰고 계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특히 학교 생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인간관계가 좋은 아이로 키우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인간관계는요, 저도 어떤 때는요 막막해질 때가 있어요.
음.
그리고 직장인들 사직 일 순위가 인간관계 때문이라는 결과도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 인간관계는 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정말 중요하고 때로는 심각한데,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 가기도 싫고요, 성적 떨어지고요, 수업 시간에 집중 안 되는 거 다 인간관계거든요.
네. 음. 음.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충분히 알려준다고 생각하세요. 뭐 이런 거죠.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야지.
아.
그리고 친구랑 뭐 안 놀아줬어 뭐 이러면, 아이 그럴 리가 있겠어.
음.
다음에 가서 네가 잘 말해봐.
놀자고 해봐.
이렇게 하고, 또 어떤 엄마는 내가 얘한테 격려를 해야지 싶어서 그런 애들이랑 사귀지 마.
음.
넌 더 좋은 친구 사귈 거야. 뭐 이러면서 또 한다든가, 아니면 긍정적인 말 해주는 거예요.
음. 음. 네.
에이, 그 친구들이 그럴 리가 있겠어.
음.
네가 오해한 거겠지.
음.
그런데 이 말은요, 구체적인 가르침이 하나도 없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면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더니 벌써부터 부르퉁합니다. 입이 이만큼 나와 있어요. 그럼 그걸 보는 순간 엄마는 있죠, 또 왜 그래 소리가 여기까지 나오지만 친구가 안 놀아줬다는 아이한테 뭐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인간관계 능력을 올려줄 수가 있을까요? 어머, 걔들이 안 놀아줬어? 나쁜 애들이네. 엄마랑 맛있게 간식 먹고 풀자. 우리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요, 네가 평소에 어떻게 했길래 다음에 좀 잘 말해봐 이러면서 또 뭔가 아이의 처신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요, 무슨 일이 있었어?
음.
이거예요. 여기서 왜? 이러면 이 왜라는 말은 굉장히 반감을 불러일으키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무슨으로 바꾸면 좋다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어? 그럼 애가 이런 일이 있었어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금방 아이가 풀어지지 않거든요. 그럴 때 침 한번 삼키고요, 엄마한테 말해봐. 무슨 일이 있었어? 이렇게 따뜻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마음이 열려야 지금 내가 기분 나빴던 것을 용감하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럼 아이가 애들이 나 안 끼워줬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왜 안 끼워줬을까? 속상하잖아요. 근데 이거 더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하고 어머 안 끼워줬어? 나쁜 애들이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근데 아이는 내일 또 그 나쁜 애들이랑 놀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조심할 게 뭐냐면요, 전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인내를 갖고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어머 안 끼워줬어? 이렇게 안전하게 반응하는 것 가운데 하나, 아이가 말한 것 가운데 따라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안 끼워줬어? 응, 안 끼워줬어.
어떤 놀이였는데? 듣고 보니까요, 다섯 명 인원인 거예요. 근데 나도 거기 끼어서 놀고 싶은데 다섯 명 인원이 다 찼으니까 애들이 야, 오늘 못 놀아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음.
아니면 너 못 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아이들답게.
음.
근데 아이가 집에 와서 엄마한테 하는 얘기는 안 놀아줬어, 나 안 껴줬었잖아요.
음.
얼핏 듣기에는 우리 아이가 다 당한 것 같죠.
그렇죠.
일단 그 생각이 들면 부모님들이요, 약간 감정적이 돼요.
어, 그렇죠. 맞아요.
속상해서. 그러다 보면 부모도 모르게 가르치거나 혼내거나 꾸짖거나 막 지적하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제가 아까 침 한번 삼키고 라고 얘기한 건 엄마가 평정심을 그 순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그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이, 안 끼워준 거 아니네. 안 놀아준 거 아니네. 난 또 우리 아들하고 안 놀아줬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인원 다 차서 그런 거잖아. 이렇게 정리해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다섯 명이 인원이었는데 다 차서 너가 낄 수가 없었어? 이렇게 한 번 더. 그러면 애가 응, 그럼 이때 끝난 겁니다.
음.
왜 그러냐면 아이가 이렇게 엄마랑 주거니 받거니 네 번, 다섯 번의 과정을 거치는 동안 아이는 객관화 과정을 거친 거예요.
음.
우리가 왜 타인 조망 능력 이러면 굉장히 고차원적인 얘기 같은데 지금 제가 얘기 나눈 것이 바로 뭔가를 조망하는 거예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거, 그 다음에 내가 주관성에 빠지지 않고 객관적인 입장에 대해서 그 입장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럼 아이한테 가르쳐주지 않아도요, 그렇네, 인원이 다 찼었던 거네? 나를 왕따시킨 게 아니네? 안 끼워준 게 아니네? 기분 나쁜 거 특별히 없네? 요 정도가 됐을 때 미소 한번 싹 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엄마한테도 할 얘기 없어? 이런 식으로 이 얘기 끝내도 될까? 아니면 더 남은 얘기 있으면 해줘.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아이가 인간관계에 대해서 아까 엄마가 빨리빨리 처리해 주려고 했던 건 그런 애들이랑 놀지 마. 그럴 리가 있겠어. 네가 잘 말해봐. 다음에 잘 놀아.
음.
이런 나름대로의 사회성과 관계 능력을 높이려고 해준 그런 피상적인 얘기보다는 하나의 일을, 상황을 가지고도 충분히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겠구나. 그리고 아이가 아, 다음에는 내가 오해하지 말아야겠구나, 그럴 수 있구나, 충분히 다음에 친구들이랑 잘 놀아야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음.
아이가 얼마나 많은 상황에 놓이겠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렇게 좀 차분하게 접근하면요, 인간관계 능력, 그리고 내가 기분 나쁘다고 관계 딱 쳐내거나 아니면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꾸 깎아내리는 일은 없을 겁니다. 관계 능력은요, 자기와 관계를 잘 맺는 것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다른 사람한테 배척당했다고 느끼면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믿지를 못해요. 그래서 관계 능력을 키워주는 부모는요, 스스로 아이가 가치감을 느끼게 하고, 그리고 절대 너는 누군가가 너를 미워하지 않고 안 놀아줄 리가 없다라는 것도 아이 스스로 파악하게 할 수 있게, 그렇게 부모님께서 약간의 질문과 세심한 경청 이렇게 해주면은 아이의 관계 능력이 차근차근 쌓여서 혼자 놀더라도 둘이 있더라도 굉장히 자기를 이렇게 아끼면서 다른 사람하고 협업하면서 그렇게 결국 해내는 아이로 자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laughs>
여기까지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